통풍, 반복적인 운동에도 일어날 수 있다? 자, 오늘은 통풍과 운동의 관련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통풍 자체는 이 관절 사이에 요산 결정이 박혀가지고 염증을 일으키는 게 통풍인데, 일반적으로 기름진 음식이나 음주가 잦으면 통풍 위험이 증가한다고 하지만 운동, 운동이나 충격, 외상 이런 것들이 많이 겹쳐도 통풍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어, 우선은 통풍을 일으키는 요산은 이 디엔에이, 알엔에이 같은 핵산 물질에서 퓨린을, 우리가 몸에서 퓨린이 필요한 영양소라서 이걸 빼 집어나오고, 얘들이 어, 소화 과정상에서 요산으로 노폐물로 배출이 되어서 뭐 신장을 통해서 배출되는 경우인데, 운동이나 반복적인 이런 충격을 특정 부위 관절에 계속적으로 받으면 관절 사이가 좁아지게 돼요. 관절 사이가 좁아지게 되면 우리 도로가 갑자기 병목 현상으로 좁아지면 차가 막히는 것처럼 관절도 이렇게 갑자기 좁아지게 되면 요산 결정들이 거기에 더 걸리거나 박히기가 쉽게 됩니다. 그리고 또 뭐 별개로 체중이 너무 늘었다 하면 원래 체중과 무릎 발목 통증은 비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또 최근에 체중이 확 늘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발목이나 무릎에 무리가 가서 통풍 발작이 오기가 쉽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냐? 우선은 땀을 뻘뻘 흘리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땀으로 흘리게 되면 원래 우리가 소변을 통해서 수분과 요산이 같이 배출이 되어야 되는데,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 소변 양이 줄고 요산은 안에 농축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할 때는 물을 자주자주 섭취를 하시는 게 좋고요. 어떤 운동이 그러면 통풍 환자분들한테 그나마 덜 부담이 되거나 좋다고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수영이나 요가, 뭐 실내 사이클 같은 운동을 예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운동들은 어, 관절 같은 부위에 부담을 많이 주지가 않고요. 애초에 우리가 뭐 계속 뛰거나 서 있는 것 자체가 중력을 통해서 관절에 부담을 주는 건데, 수영이나 사이클 같은 경우는 훨씬 덜하고요. 요가 같은 운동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칭을 통해서 관절 사이를 늘려주면서 유연성을 강화시켜가지고 요산 결정들이 쉽게 쉽게 관절에 침착되는 걸 막아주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통풍과 운동에 대한 연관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번 시간에는 통풍에 대한 또 다른 정보와 해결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